괜찮은 것 같아요.
안녕하세요. 멋진 아빠와 멋진 아들을. 오늘의 주제는 브이알 체험전이에요. 오늘 멋진 아들인 승리가 이제 브이알 체험을 지금 합니다. 이게 오 분짜리인데 오늘 내용은 이거를 타가지고 한번 움직이는 거예요. 예, 얼마나 재밌을까요? 자, 시작합니다. 이따가 어떻게 느껴지는지 한번 물어볼게요. 시작하나 봐요. 음악이 나옵니다. 야, 어, 뭔가 멋있네요. 와, 오, 막 움직이네요. 움직여. 와, 옆으로 뭐가 보이나 봐요. 막 목을 움직입니다. 아, 예. 아, 뭐 움직입니다. 뭐 쏘네요. 와, 재밌나 보네요.
열심히 쏘는데요?
소리 나요? 어, 와.
어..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아, 같이 보면 좋겠지만 볼 수가 없어요. 예, 아무튼 여기서 하고 이따가 체험하고 느낀 거를 물어보겠습니다.
재밌고 막 공룡이 나타나면 그 이렇게 이렇게 되는 게 있거든요. 이렇게 되어 있어서 제가 그걸 공룡들한테 이렇게 해가지고 총을 싼 겁니다. 그래서 재미있었고요. 자, 이제 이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이랑 알림 설정을 꾹꾹 그리고 댓글도 많이 써주세요. 안녕.